십이월 셋째 주 발매 뉴스니커. 십이월 십칠일 트래비스 스캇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역대급 스니커즈가 포착됐다. 솔플라이 에어 조던 원 로우 발매 소식. 마이애미 기반의 스니커 부티크숍 솔플라이와 나이키가 만났다. 뜨거운 인기를 끌었던 에어 조던 원 하이에 이어 선보이는 로우 모델로 에스비 덩크로우 바이슨에서 영감받은 레드 컬러의 toe box와 천구백구십삼 년 발매된 에어 카니보어에서 영감받은 패턴을 적용했다. 깔끔한 블랙 컬러의 스웨이드 어퍼, 송치 소재가 적용된 swoosh, 브랜딩이 장식된 heel tab 등 힙한 colorway를 바탕으로 독특한 디테일이 더해졌다. 매력적인 컬러 팔레트로 또 한 번 마니아들을 사로잡을 솔플라이 에어 조던 원 로우 십이월 십칠일 발매. 십이월 예가 선보이는 새로운 이지 아디다스 이지 천오십 하이레스 발매 소식. 지난 칠월 돈다 리스닝 파티에서 칸예가 신고 나와 화제가 된 새로운 실루엣의 이지 모델이 공개됐다. 나일론 메쉬 소재가 더해진 어퍼, 뛰어난 접지력을 자랑하는 continental outsole, single 지퍼 시스템이 적용된 설포, 측면에 더해진 삼선 디테일, 베이지 컬러의 설포를 제외한 갑피 전체에는 오렌지 컬러를 적용해 과감한 실루엣을 완성했다. 새로운 이지의 등장. 아디다스 이지 천오십 하이레스 십이월 발매. Release rumor. 떠오르는 핫 컬래버 클랏 에어 조던 파이브 발매 소식. 엘디와플, 에어맥스, 에어포스 등 진관희의 브랜드 클랏과 꾸준한 협업을 이어온 나이키. 이번 협업은 새롭게 재해석한 에어 조던 파이브를 선보인다. 협업을 상징하는 로고 플레이, 마이클 조던의 등번호를 한자로 표기한 typo 자수, 클랏만의 색이 녹아든 디테일과 블랙 컬러 베이스의 위아래 컬러 포인트를 적용해 유니크한 느낌 또한 담아냈다. 클랏과 나이키의 연말 선물 클랏 에어 조던 파이브 coming soon. 십이월 셋째 주 발매 뉴스니커 솔플라이 에어 조던 원 로우, 아디다스 이지 천오십 하이레스, 클랏 에어 조던 파이브. 앞으로 발매될 뉴스니커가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주에 봐. 안녕.